4부 간경변 간암의 함정, 중년의 삶을 앗아가는 치명적인 결과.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간경변 간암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에 사로잡히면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간경변 간암은 그 자체로도 위험하지만 진짜 무서운 것은 노후 파산과 가족관계 악화라는 함정입니다. 간경변 간암에 대한 정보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 불필요한 경제적 압박을 받게 되고 우리의 소중한 자산과 가족을 잃을 수 있습니다. 간경변 간암이 초래하는 주요 위험성. 첫째, 노후 파산입니다. 간경변 간암은 노후 파산의 가능성을 높입니다. 노후를 위한 재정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한순간에 잃게 만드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둘째, 가족관계 악화입니다. 간경변 간암은 가족관계 악화의 원인이 됩니다. 질병 문제로 인해 가족 간의 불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소중한 가족을 한순간에 잃게 만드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셋째, 간병 부담입니다. 간경변 간암은 우리의 건강을 돌보지 못하게 합니다. 이는 가족들에게 큰 간병 부담과 경제적 압박을 안겨줍니다. 이는 자녀들의 삶의 계획을 망가뜨리는 결과를 낳습니다. 결국 나의 건강은 가족 모두의 삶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넷째, 재산 상실의 위험입니다. 노후 파산은 우리의 소중한 재산을 잃게 만듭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파탄으로 이끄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다섯째, 정신적 고통입니다. 간경변 간암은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합니다. 이처럼 간경변 간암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은 노후 파산과 가족관계 악화 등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간경변 간암에 대한 대처는 정확한 분석과 현명한 선택만으로 충분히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부에서는 이러한 비극을 막기 위한 현명한 대처 방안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제 그 말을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5부 간경변 간암, 중년의 지혜로운 대처와 관리 전략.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간경변 간암이라는 조용한 위협을 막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대처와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막연한 생각보다는 지금부터라도 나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건강 지킴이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1. 전문가와의 상담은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간경변 간암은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가 많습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기보다는 의료 전문가, 영양 전문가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전문가는 우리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2. 건강 상태 점검은 필수입니다. 간경변 간암에 대한 대처는 우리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고 혈액, 소변 검사 등 우리의 건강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효율적으로 건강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3. 다양한 치료 방법을 고려하세요. 간경변 간암은 다양한 치료 방법에 영향을 미칩니다. 다양한 치료 방법을 고려하여 리스크를 분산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4. 보험 가입은 필수입니다. 노후 파산, 의료비 등 다양한 경제적 위협을 막기 위해서는 건강보험, 연금보험 등 다양한 보험에 가입하여 우리의 삶을 보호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5. 삶의 가치관을 재정립하세요. 간경변 간암은 우리의 삶의 가치관을 변화시킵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과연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돈이 아닌 나의 삶에 집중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6. 정보의 중요성은 필수입니다. 간경변 간암은 우리에게 과연 나는 올바른 정보를 가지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건강정보는 우리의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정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이러한 건강지킴이 전략들을 통해 간경변 간암의 위험성을 막고 안정적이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 부에서는 이러한 건강관리 문제를 넘어 중년의 지혜로운 노후 대비 방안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6부 간경변 간암, 중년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지혜. 사랑하는 중년 여러분, 간경변 간암이라는 어려움은 우리에게 큰 숙제이지만 이 숙제를 계기로 인생의 진정한 가치와 풍요로운 삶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단순히 질병 문제를 극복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행복을 위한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봅시다. 1. 평생 학습과 새로운 도전으로 정신적 활력을 유지하세요. 건강관리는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정신적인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 평생교육원이나 복지관에서 제공하는 무료 또는 저렴한 강좌를 수강하거나 관심 있는 분야의 자격증에 도전해보세요.
이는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2. 사회 참여와 관계 형성으로 고립감을 벗어나세요. 아프다고 해서 집에만 머물러 있지 마세요. 지역 사회활동, 동호회, 자원봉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사회와 계속 소통하고 의미 있는 역할을 찾아보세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관계를 맺고 친구들과 활발하게 교류하는 것은 정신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외로움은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적입니다. 3. 가족과의 소통은 삶의 따뜻한 버팀목. 나의 건강 문제로 고민이 많을 때 가족과의 솔직하고 투명한 소통은 큰 힘이 됩니다. 나는 괜찮다고 숨기기보다는 요즘 건강 문제로 걱정이 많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가족의 따뜻한 이해와 격려를 구해야 합니다. 또한 아픈 가족을 돌보는 가족들의 마음도 헤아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가족 관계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 4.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감사하는 삶, 작은 행복 찾기. 아무리 힘들더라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간 세월을 후회하거나 다가올 미래를 너무 불안해하기보다는 현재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순간을 즐기는 마음을 가지세요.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따뜻한 햇살, 맛있는 음식 한 끼, 사랑하는 사람과의 통화 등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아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간경변 간암에 대한 어려움은 분명 우리 삶의 큰 숙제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나아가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돈이 전부가 아닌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지혜로운 삶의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부터의 현명한 노력들이 우리의 남은 인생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우리의 아름다운 중년의 삶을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 함께 시작해 봅시다. 날이 좋은 날 제 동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이 가기 전에 좋은 일 한 가지는 생기겠죠?